안녕하세요. 니나의 책 한 모금입니다. 오늘은 배덕자 그 이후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작가 앙드레 지드는 결혼 후에 자신이 동성애자임을 확신하게 됐어요. 그리고 자신의 욕망을 억누르지 못해서 괴로워하는 모습을 소설에서 그려냈죠. 사실 지드는 자신의 동성애적인 성향을 이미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신앙의 힘으로 그것을 억누를 수 있다고 믿었죠. 그래서 신앙심이 깊은 사촌 마들렌과 결혼합니다. 그녀라면 자신을 구원할 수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하지만 결혼 첫날 밤 그는 마들렌과의 성관계를 거부합니다. 육체적 관계는 영혼의 순수성을 해친다고 말했죠. 그리고 그 이후 평생 그는 마들렌과 관계를 갖지 않습니다. 마들렌은 그의 말을 그대로 믿었어요. 그의 신념이라 생각하고 그를 존중했죠. 하지만 어느 날 그녀는 그의 남편이 쓴 소설 배덕자를 읽게 됩니다. 그리고 충격에 빠졌어요. 남편이 동성애자임을 확신하게 된 거죠. 그리고 그때부터 서서히 지드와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7년이 지난 후에 지드는 마들렌에 대한 죄책감으로 그녀를 성스럽게 그린 소설 좁은 문을 발표해요. 이제 그 이야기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제롬은 너그러운 아버지와 엄격한 어머니 사이에서 자랐어요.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뒤 그는 책 속에서만 살았죠. 그런 그에게 어머니는 말합니다. 시골 외삼촌 댁에 다녀오렴. 마음을 쉬게 해야지. 그곳에서 제롬은 아름다운 사촌 두 소녀를 만나요. 고요하고 내면이 깊은 알리사, 그리고 밝고 화려한 줄리에트. 많은 이들이 줄리에트에게 마음을 빼앗겼지만 제롬의 시선은 언제나 알리사에게 머물렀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롬은 외숙모의 불륜 장면을 목격하고 울고 있는 알리사를 발견하죠. 그는 결심합니다. 내가 이 여인을 지켜주겠어. 그때부터 두 사람의 사랑이 시작돼요. 하지만 그 사랑은 언제나 도덕과 신앙의 그림자 아래 있었죠.
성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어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다. 그들에게 사랑은 너무 소중했어요. 그래서 그 사랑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를 좁은 문 안에 가두었습니다. 제롬은 그녀에게 어울리는 사람이 되기 위해 공부에 매달렸고 자주 만나지는 못하지만 언제든 그녀와 결혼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어요. 하지만 알리사는 제롬을 계속 밀어냈죠. 그의 공부를 위해, 자신의 가족을 돌보기 위해, 그리고 신을 따르기 위해서라며 말이죠. 제롬은 그녀를 사랑했지만 그녀의 믿음을 거스르지 못했어요. 사랑이 깊어질수록 두 사람은 더 멀어졌습니다. 하지만 알리사는 제롬을 밀어낼수록 그를 더욱더 그리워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깨닫습니다. 제롬을 향한 내 욕망이 사라져야 그를 순수하게 지킬 수 있어. 그녀는 떠나지 않으려 하는 제롬에게 이별을 고하고 얼마 뒤 홀로 세상을 떠납니다. 제롬은 그녀가 남긴 일기장을 전해받아요. 그 안엔 오직 한 사람, 제롬에 대한 사랑만이 가득했어요. 그 마음을 알게 된 제롬은 그녀를 잊지 않기 위해 결혼을 하지 않고 홀로 살아갑니다. 제롬 역시 알리사처럼 자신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를 좁은 문에 가두는 거죠. 하지만 그들은 알았을까요? 그 좁은 문이 신이 세운 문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만든 문이었다는 것을 말이죠. 얼핏 보면 좁은 문의 알리사는 마들렌을 그려낸 것처럼 보입니다. 그녀 역시 신앙심이 깊은 여성이었으니까요. 하지만 현실 속의 마들렌은 소설 속의 알리사처럼 지드를 밀어내지 않았어요. 그를 끝까지 믿고 사랑했죠. 오히려 지드가 그녀의 순수와 신앙을 지켜주겠다는 핑계로 계속해서 밀어냈어요.
지드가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은 알리사가 제롬을 위해 사랑에서 물러났듯 자신 역시 마들렌의 신앙을 지켜주기 위해서 물러났다는 표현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는 사랑을 신앙으로 포장했고 신앙 속에 자신의 비겁함을 숨겼습니다. 그래서 좁은 문은 알리사를 위한 찬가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지드 자신을 위한 변명의 글이었던 거예요. 이 작품 이후로 마들렌과 지드는 돌이킬 수 없이 멀어집니다. 작가 앙드레 지드는 이런 문장을 남겼어요. 나는 그녀를 사랑했다. 그러나 사랑보다 더 순수한 것을 원했다. 그래서 결국 사랑을 잃었다. 그 문장은 지드의 삶이자 제롬의 운명이었어요. 좁은 문은 우리에게 묻고 있어요. 당신이 걷고 있는 그 길, 그 길은 정말 행복으로 가는 길인가요? 아니면 혹시 스스로가 만든 좁은 문 안에서 현실을 잃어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오늘도 함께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